뭐 유튜브 이렇게 뭐, 뭐, 나 유튜브 보고 나도 배워가지고 한다 하지 뭐 그 공식을 이래 찍어 올리는 게 아니고요.
예.
이거를 어떻게 해가지고 찍을 배가 올리는 블로그가 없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사이즈가 얼마 딱 해가 가면 정확하게
예.
기둥 뭐 얼마 이런 사이즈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를 정확하게 해가지고 치수를 해줘야만이 아마추어들이 유튜브를 보고 그대로 하면은 지을 수가 있다니까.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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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냥 보면 유튜브에 보면 전부 다 뭐 나도 유튜브 보고 배워, 배워가지고 짓는다 하면서 뭐 유튜브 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거는 진짜 의미 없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사장님, 이거 간격, 고랑 간격 몇, 얼마 했어요?
골간격 이 미터 오십.
아, 이 미터 오십 했어요?
예.
음, 그렇다, 그지요?
그렇기는 이제 이게 이 미터 오십 한 대 있고 이 미터 칠십 한 대 있고 삼 미터 한 대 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요. 그럼 에스에스기로 약을 칠 때 치기 위해서는 뭐 이 미터 칠십을 한다든지 삼 미터를 한다든지 하고, 그냥 손으로 직접 약을 칠 때는 골간격이 이 미터 오십 해도 충분하다.
예. 이, 그, 예, 예, 맞아요. 맞아, 맞아요. 저 다, 제가 다니면 어떤 데는 이 미터 삼십까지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런 설명이 없어요. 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욕심 부려가지고 포도 한 고랑 더 열놨고 하는데, 그래 이제 골 간격을 이 미터 오십 할 수 있고 이 미터 칠십 할 수 있고 삼 미터 하는데 그 유튜브에 보면 나오거든요.
그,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오는데 그래 이제 쉽게 이야기하기가 이거 활대 길이를 얼마 재단하고 이런 거는 안 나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사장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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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지금 얼- 몇 센치 했어요?
그래 이제 요거는 이제 골 간격 이 미터 오십, 활대 이 미터 오십, 예.
예. 활대 이 미터 오십. 예.
그다음 저 요거 이 미터 오십,
아, 그거
이 미터 오십 해가지고 요 중간에 센터 꺼가지고 이렇게 꺾었는데, 뭐 요래하는 방법도 있고, 그러면 중간 해가지고 옆에 피스 박아가지고 이렇게 치는,
꺾었다, 그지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파이프는 지금 몇 미터 했어요? 높이요?
높이는 지금 하다 보니까 이 미터 칠십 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게 이제 보통 경산시에서 하는 거는 이 미터 오십을 많이 합니다.
그럼 파이프가 지금 얼, 얼마 묻었어요?
이건 아크파이프는 이거 포크레인 와가지고 사실 이건 아스파이프 있는 기라 가지고 일 미터 오십 들어가는 것도 있고 일 미터 이십 들어가는 것도 있고, 포크레인이 최대한 누를 수 있는 만큼 눌렀어요.
예. 예. 아, 그렇다, 그죠? 예. 높이는 거의 이제 이 미터 칠십에 맞췄다, 그죠?
그래 이제 이 뭐고 레벨 찍어 보다 보니까 그렇게 이 포도밭은 솔직한 말로 레벨기 갖다 대놓고 해보면 안 되고 완전히 이게 평지가 수, 수평 맞는 평지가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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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럼 땅 따로 그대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 이 미터 오십, 저 뒤에 땅이 좀 낮았다 그러면 저쪽가 이 미터 오십, 이 미터 오십 높이로 박아가지고 그 라인을 맞춰보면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설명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 사장님도 설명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그래 이제 요거 이제 팔 대 이 미터 오십, 요거 이 미터 오십, 기둥 요거 이제 어 이 미터 오십인데 삼 미터 끊어가지고 오십 받고 이 미터 오십.
예. 맞다, 그지야. 맞다, 그지야. 아, 사장님 기술 좋으신 그렇죠. 지금 다녀보니까 거의 사만 오천 원, 오만 다 돌았게, 평당.
다 그래 돌아가지. 근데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가는 건 지금 뭐 그게 왜냐하면 자재값이 워낙 많이 올랐고 인건비가 진짜 뭐 옛날에 뭐 보조 받아가 할 때는 그 이제 지금은 보조를 받아도 그게 이제 뭐고 자재값이 비싸가지고 그렇긴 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웬만하면은 이제 나는 이제 고향이고 이거 이제 동네 형이 이걸 짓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저걸 했어요.
예. 예. 예.
뭐고 어 기본 틀만 잡아주고 그래 이제 사람 손을 최대한 적게 썼지.
예. 그렇다, 그지야.
그래 이제 인건비를 최대한 적게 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내, 내가 다 하고 이제 하니까 이런 것도 사람이 박으면 박으면 능률 안 오릅니다.
어, 맞습니다. 포크레인 박아야 됩니다.
포크레인 딱 줄 딱 튕가가요. 이게 나도 이제 급하게 그 바꿔보니 줄이 한 삐던데, 근데 그건 의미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혼자서 하면 이거 솔직히 말로 수평자 갖다 대놓고 좌우 수평 다 바쁘면 완전히 쫙 일자로 됩니다. 근데 굳이 그 뭐 열 바로, 바르다고 해가 포도가 잘 되고 뭐 열이 약간 삐뚤다고 해서 바로 안 되는 건 아니거든.
<laughs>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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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렇긴 해. 그런 거 하면 되고.
그럼 사장님 지금 이제 자재값이 거의 평당 한 이만 원 가까이 있다, 그죠?
나도 지금 많이 계산은 안 뽑았는데
한 천이백만 원 가까이.
천이백만 안 들어갔어요. 이거. 이 아실 파이프는 기존에 있는 기고.
그것도 산다, 새로 산다 생각하면 또 돈.
아, 살때 생각하면 돈 많이 들어가죠.
그래 생각하면 천이백 원 들어가겠죠?
근데 사실은 이 아실 파이프를 있으니까 박았지 이쪽 지방으로는 아실 파이프를 박을 필요 없어요.
예. 예. 예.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욕심스럽게 유튜브에 보면 이게 이, 이 기둥을 삼십이 밀리미터로 박거든요.
예. 예.
삼십이 밀리미터로 하는데 이게 돈만 비싸고 할 필요 없어요.
예. 예.
이 어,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오, 일 점 오 티 하면 되고, 위에 이거는 다 일 점 이 티 하면 되고, 전부 다 그건 기본, 기본적으로 하는데,
예. 예. 예.
그 내 밑에 밭에 저것도 뭐 내가 혼자 시설했는 긴데, 예, 예.
아, 저 밑에도 사인 밭이라요?
혼자 시설을 다 하는 긴데, 저는 무릎포도, 예, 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저는 뭐 심어놨어요? 아, 모릅니까? 요는 사인 심을 거죠?
지금 사인 말고는 지금 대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게 왜 그러나 하면은, 지금 뭐 이상한 그 뭐 자꾸 그죠, 뭐 포도 새로운 거 품종 하면서 나오는데, 그거는 사실은 솔직한 말로 나는 갑니다.
예.
내 목재에 배불리지, 아예 검증이 안 되고,
그렇죠. 시세가 검증, 열매 시세가 검증 안 됐잖아요.
아니, 아니, 열매 시세 검증보다도 열매를 그 이제 어떻게 키우느냐에 있어가지고, 거기 이제 기술이 아직 축적이 안 돼서, 사인은 이게 오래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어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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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나 유튜브에다가 보면 뭐 무슨 뭐 포도도 하여튼 막 이상한 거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아니십니다. 그죠? 아무 의미 없어요. 여러 가지 내가 저걸 봤지만은
예.
답이 없어요. 답이 없고, 지금 솔직한 말로 사인도 화성 제주도에서 강원도까지 뭐 다 시키다가 있는데,
예.
이거 내가 앞으로 시세 계속 그 시세 나오, 나, 나옵니까? 나옵니다.
당도가 중요할 것 같아요.
당도가 아무리 올라도 이 지금 이 너무 쏠림 현상이 심해가지고
예. 그런 것도 있죠.
포도도 이제 언젠가 또 요것도 사인이 그죠? 왕창 또 한 내리막길 한 탈, 탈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지금 키로에 뭐 많은 소비자들이 뭐 사먹을 때는 키로에 만 오천 원씩 사먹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럼 우리 생산자는 키로에 만 원밖에 안 되거든.
맞아요.
그래 보면은 앞으로 이거, 이것도 키로에 생산자들이 키로에 한 오천 원까지 떨어진다고 보거든요. 분명히 떨어집니다. 수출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 되죠. 그렇기는 이제 이게 잘 선택해야 되는 게 지금은 조금 되는데, 그 이제 나도 이게 원래 복숭을 심었는데 복숭이 한참 수확할 시기라.
예. 예.
그런데 세균성 구멍병 하는 그게 와가지고 천공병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그 병이 와보면 그거는 딴 병 멘트로 약을 쳐가지고 치유되는 게 없기 때문에, 약이 없기 때문에
비가 와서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 농약과 좋은 일 마시고 얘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원래 복숭아하고요. 대추도 녹병이 와가지고 엉망 다 됐어요.
그리고 어, 엉망 다 됐는데, 그러니까 복숭도 지금 전부 다 조생종으로 심어, 심어보기 때문에 시간 좀 지났단 말입니까?
예.
그것도 완전히 또 폭락입니다.
맞아. 뺀질이 종류 많이 심죠.
아니 뺀질이 종류가 아니고 신비가 어, 방송에 한번 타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예, 신비가 지금 유월 중순 되면 나오잖아. 이십 일 되면 나오죠.
요 저희 농 유통센터 요 소장이 후, 후배인데 이제 지금 그만두고 나같이 이제
예.
가가 처음에 유통센터 지어가지고 지었을 때 물량이 없어가지고 고민 고민하더라고요. 야, 얼마 고민하지 말고 한, 몇, 한 삼, 삼, 사 년만 있어 봐라. 내가 이거 물량 처리 모을 게다 해놨지. 물량 처리 못 하잖아요.
예.
마이 파산 쏠림 현상이 심한, 어, 저거 돼버려요.
예.
그래, 가격 좀 좋으니까 그쪽으로 가버린 거야. 우리 사인도 가격 좋으니까 전부 사인 쪽으로 가버려.
맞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 지금 파이프 값이 자꾸, 물론 다 올라가지만은 그, 그 여파가 굉장히 심하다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사장님, 사장님, 이거, 사장님 접목심은 삽목심이에요.
저는 삽목시, 접목은 포도송이 알은 좋고 간데, 그게 이게 뭐냐 하면은 당도 올리기가 좀 어렵다.
삽목. 예, 그런 점도 있더라고요.
그래, 이제 이 나도 유튜브를 엄청 내가 이 보는데, 포도마 한 사천 병 하는 사람이 굉장히 딴 농사는 짓고 포도마 지은 사람이 접목을 심었다가 접목을 빼고 삽목으로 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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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은 좀 잘더라고, 사, 삽목이요.
예?
알은 좀 잘더라고요.
그 알은 좀 잔데 그거를 좀 많이 솎아내고, 뭐 어차피 댓글이 하기 때문에
예.
그래요. 그래도 모르겠어요. 나는 합니다. 저 뭐 전부 묘목제가 뭐 접목 해가지고 뭐 접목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있는데 묘목제만 배불리는 게.
아무튼 사장님 설명 고맙습니다. 또 이거 새로 준비한 사람한테 또, 또 시설비 때문에 고민할 사람 많더라고요. 너무 비싸니까요.
근데 시설비를 고민하지 말고요. 앞으로 그게 이제 이 장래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걸 판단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우선 가격이 좋으니까 여기서 내가 혹 해가 어떤 사람 막 한 노트 육백 평 해가지고 뭐 일억씩 수입 올린다 하기네 하잖아, 그죠?
예. 예. 예, 맞아요.
뭘가 일억 봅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일부 농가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안 맞다, 이게.
예. 맞습니다. 맞아요.
그걸 판단을 잘해야 되는 게, 그래 사람들이 이야기를 똑바로 해주고 똑바로 전달해줘야만이 그 사람이 판단해가지고 하지만은, 저는 갑니다.
맞습니다.
모든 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줘야만이 귀농 하락하는 사람이든지 뭐 하락하는 사람들이 그게 대안을 찾지.
맞습니다.
이 시설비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 자, 시내에서 장사를 한다 하면은 권리금하고 이런 거 따지면은 그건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땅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게 어, 사놔 놓으면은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지는 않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뭐 떨어먹지는 않잖아요, 그죠?
맞아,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걔가 뭐 투자를 해가지고 하면은, 그래 그거 일 년에 내가 한 어느 정도 수입이 올라올 것이다 가정하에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러 사람 이야기 들어가지고 종합적으로 해가 판단을 이제 그 농사 질라 하는 사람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 이제 뭐 저도 이제 개인 택시도 하고 뭐 저거 하지만은 뭐 여러 가지도 하는데 저는 합니다.
너무,
사, 이 있는 그대로 사람이 진실되게 얘기를 해줘야만이 되지. 그 처음보다 그것은 이제 좀 이렇게 부풀라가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 유튜브에다 보면 저는 합니다.
맞습니다.
뭐 견학도 가, 어, 이리저리 잘, 잘 해놨는데 가보고 했는데요. 별 수 없어요. 특별한 거 없어.
맞아, 맞아.
뭐, 다음에 뭐,
자기 노하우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어?
자기, 자기 노하우를 좀 있어야 돼요.
자기 노하우보다 딴 것보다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아무리 기술 자기의 토질에 맞게 비료를 뿌리고 그게 중요하지, 그죠?
맞아, 맞아.
그 놈들 하기에 무조건 뭐 이거 좋다 하니 그냥 막 이거 그 해가 막 갖다 때려야 한다고 됩니까?
너무 많이 가스 찬 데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 그것도 이제 적당하게 뭐든지 사람도 그렇잖아요. 음식을 술이라든가 모든 게 적당한 먹어야 저거 되지. 과하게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맞아요.
넘쳐 보면은 안 된다 가요.
맞아요.
그래 비료도 모든 게 다 그래요.
그리고 사람 직접 손으로 하시니까 너무 좋네요.
아, 이거는 사실 조금 눈살미만 있으면 그죠?
예.
예를 들어서 뭐 도시 생활 하는 사람은 이 첨질 나가면 힘들어가 뭐합니다.
예.
그냥 촌에서 이제 자랐고 한 사람들은 이거 보면 누구나 다 합니다, 이거. 그렇게 이게 이제 뭐냐 하면은 아까도 했지만 유튜브에서 설명 잘 안 해줍니다. 배가 뭐 가면 뭐 중광이 어떻고 그 배가 상세하게 해가지고 한 팔대가 이 미터 오십 잘라가지고 그다음에 요 간격이라든가 요런 거 그죠? 요거 높이 요런 거 상세히 가르쳐 주는 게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가 참고로 해가지고 자기, 자기가 맡기지.
예. 아, 사람 또 바쁘신데, 그 제가 시간 앞에 죄송합니다.
아니 다 했어, 다 했어. 아니 나 이, 이, 올 일 다 이제 거의 포도밭에 이제 힘든 일 다 끝났어 이제.
아, 또 좋은 설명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 이제 제가 제가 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유튜브에 제가 하, 올릴 때요. 하여튼 사람들이 너무 그, 어, 지금 시세 좋은 가격에 현혹되지 말고 앞으로 이 지금 어느 정도 시, 이 전국의 포도가 워낙 많이 생겼으니까 그거를 잘 판단해 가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고 또 저 뭐고 루비로방, 어, 포도 루, 어, 루비로 로망이가 뭐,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야 아예 검증 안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뭐 신세계 백화점에 뭐 어디 뭐 독점 납품 뭐 키로에 뭐, 뭐 팔만 원, 뭐 칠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예.
웃긴 이야기 아닙니까? 그거는 진짜 소수의 이야기고 일반 사람들이 그걸 그리 지냅니까? 못 지냅니다.
맞습니다.
블랙사파이어도 그, 그것도 한번 보이소, 그거.
그 지금 오피 되면 안 되잖아.
맞아요.
예.
아이고, 사람 진짜 이거 혼자 하기 쉽지 않을 텐데, 참.
아, 이거 혼자 하면 돼.
사람 기술 좋으시네 하죠.
아니, 아니, 아니. 이거요. 유튜브 할 거 뭐 있습니까, 이거. 그래, 유튜브 올릴 때.